네. 이 아저씨한테 누군가 전화를 해서 옥상에 이상한 남자가 있으니 가보라고 했대요. 아니, 저는 이 건물 이 층에서 조그만 커피숍을 하고 있죠.
너 뭐 먹냐? 아, 왜 요요 먹고 있잖아.
아니, 그럼 그 남자는 대체 어떻게 떨어진 거지? 피해자의 몸을 끈으로 묶어서 옥상 난간에 걸쳐놓은 뒤 비닐 시트 같은 걸로 덮어놨을 거예요.
야, 희망아.
그리고 나머지 한쪽 끈은 옥상 문이 열리는 순간 쉽게 풀어지도록 아주 느슨하게 걸어놓았을 거고요. 피해자의 상태로 봐서 사망 추정 시각은 지금보다 두 달 하루죠.
얘 앉아. 아까 먹고 있었는데.
다시 말해서 누군가가 어제 이맘때쯤 피해자를 살해한 후 매달아둔 거예요. 아, 근데 왜 하필 경찰차 위에? 경찰차 위에 떨어진 건 우연이었겠지만요. 아무래도 이건 누군가에게 보여주려고 일부러 꾸민 것 같아요.
보여준다고?
지갑을 건 때는 정확히 십 년 전이니까.
뭐야, 힘들다. 왜 올라왔어?
이건 아무래도 지난번 그 사건이고. 어? 이봐요! 아줌마! 잠깐만요!
끝.
이봐요!
맞을까? 싫어? 알았어. 내려와.
아이, 참, 가버렸잖아.
걱정 마. 번호판을 외웠으니까. 그건 그렇고 얘기하는 게 어때? 지난번 그 사건에 대해서 말이야.
뭐? 연쇄살인 사건? 아이, 그럼 좀 전에 떨어진 그 남자가 세 번째 희생자란 말이냐?
아, 나. 끝나는 게 좋겠지?
이봐요.